인플레이션의 궤적을 따져보면 23년도 3월 정도 돼야지 인플레이션은 어느 정도 얘기를 나눌 수 있는 정도 수치가 될 걸로 보입니다. 하지만 그 전에 PMI는 훨씬 더 빠르게 하락합니다. 그러니까 매크로 지표는 아예 안 좋아지는 그런 구간이 빨리 올 거라는 거죠. 올해 말이 되면 매크로 지표는 아주 안 좋아지는 구간이 되는 거죠. 그런 차이로 보면 인플레이션은 생각보다는 PMI가 떨어지는 것처럼 떨어지지 않을 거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조사된 침체에 관련된 여러 가지 유형, 지금 시장에서 계속 침체다 아니다, 침체가 언제까지다, 얕은 침체다, 뭐 깊은 침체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 저도 지난 시간과 여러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마일드라고도 말하고 얕은이라고도 말하는 침체가 있다. 그런데 조사를 해봤더니 깊은 침체 정의한 게 뭐냐면 GDP가 3% 이상 감소할 정도로 영향을 크게 주는 침체와 GDP 3% 미만 감소를 했던 얕은 침체를 비교해 봤더니 아이러니하게도 우리가 생각할 때 깊은 침체는, 그러니까 인플레이션이 지금처럼 높아지는 이런 시기는 70년대를 생각해 보면 아주 깊은 침체의 전형적인 원인일 것 같지만 그렇지 않고 맨 오른쪽에 보시면 얕은 침체가 대부분, 얕은 침체에는 대부분 인플레이션이 나타났었습니다. 그러니까 인플레이션이 높게 나타나는 이런 침체가 얕은 침체인 경우에 대부분의 특성이에요. 오히려 깊은 침체에서는 지금 보시면 파란색이 깊은 침체죠. 깊은 침체에서는 인플레이션이 높지 않은 때에 나타났습니다. 그런 걸 보면 우리가 생각하는 거하고는 좀 다르죠. 오히려 인플레이션이 나타나서 침체가 나타났던 경우는 얕은 침체였던 적이 많다. 가운데 보시면 주가 하락은 당연히 깊은 침체 때 34%, 그 다음에 얕은 침체 때 평균 11%입니다. 경우의 수로는 깊은 침체는 7번, 얕은 침체는 10번 있었다. 100여 년 정도 봤을 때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침체에 진입해도 인플레이션이 가파르게 하락하지는 않았었습니다. 보시면 80년, 81년, 90년, 2001년, 2007년 모두 다 이제 1년 후에 인플레이션이 크게 떨어지지는 않았다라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핵심 PCE가 안정되기까지는 상당 시간 필요합니다. 그래서 보시면 현재 저희가 전월 대비 몇 프로 상승하냐가 사실 더 중요한데, 요번에 이제 CPI가 발표되면 10일 날 나오는데 CPI가 발표되면 같이 코어 CPI가 나오고 PCE는 이번 달 말에 다시 나옵니다. 이 PCE 기준으로 봤을 때 이게 연준이 보는 인플레이션이죠. 이걸로 봤을 때 매월 0.1% 상승한다고 하면 2023년도 7월이 돼야 연준의 목표 2%를 밑돕니다. 만약에 전월 대비 0.3%씩 상승하면 2023년이 돼도 3%가 넘어가게 되죠. 그런 것처럼 기본적으로 쉽게 떨어지지 않는 부분이 다소 있습니다. 요거는 좀 차이가 있는데 70년대에는 원자재 가격이 여전히 높았기 때문에 금방 인플레이션이 안 떨어졌는데요. 지금은 아시다시피 그때하고 다르게 완전히 다른 점 하나가 있죠. 저 때는 달러 약세, 현재는 전형적인 달러 강세. 그래서 달러 강세에 의해서 CRB, commodity들이 전부 빠지고 있죠. 심지어 유가조차도 달러 강세 영향을 받아서 내려가서 현재는 90불대에 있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보면 요때하고는 좀 다른 것 같고요. 그렇게 해서 인플레이션의 궤적을 따져보면 23년도 3월 정도 돼야지 인플레이션은 어느 정도 얘기를 나눌 수 있는 정도 수치가 될 걸로 보입니다. 하지만 그 전에 PMI는 훨씬 더 빠르게 하락합니다. 그러니까 매크로 지표는 아예 안 좋아지는 그런 구간이 빨리 올 거라는 거죠. 올해 말이 되면 매크로 지표는 아주 안 좋아지는 구간 되는 거죠. 그런 차이로 보면 인플레이션은 생각보다는 PMI가 떨어지는 것처럼 떨어지지 않을 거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침체 기간의 중간값들인데 금리 인상 침체 때 이제 침체에 의한 영향이 있을 때 금리 인상은 24개월 정도 진행됐고 중간값은 3.5%까지 금리 인상이 진행됐는데 전체적인 특징은 이겁니다. 강하게 올리면 인상 기간이 짧아지고 천천히 올리면 조금씩 올리면 길어집니다. 바로 직전번에는 베이비 스텝으로 전체 9번 올렸죠. 2018년도 12월까지. 그런데 이번에는 어떻게 올리고 있나요? 자이언트 스텝으로 가고 있는 중이죠. 여기서 좀 줄여서 50bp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이런 식으로 세게 올리면 짧았던 게 일반적인 사례입니다. 94년도에도 그랬고 이번에도 그래서 전체적인 예상은 올해 말까지 정도에서 짧아지지 않겠냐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강력하게 올리고 있기 때문에. 두 번째는 이제 침체 관련해서 금리 인상 관련해서 통계를 보면 금리 인상이 끝나고 평균적으로 8개월 뒤에 인하로 전환했습니다. 인하로 전환된 숫자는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70년대에는 3개월, 70년대 후반에는 6개월 뒤에, 저희 개월수는 금리 인상하고 몇 개월 뒤에 인하로 돌아섰느냐, 연준이 인하로 돌아섰느냐를 통계된 겁니다. 자, 보시면 6개월, 3개월, 2개월, 5개월 다양하죠. 평균이 8개월입니다. 직전번에 2018년도 12월까지 금리를 올리고 2019년도 7월 달에 내렸으니까 8개월 만에 금리를 인하했습니다. 이번에는 어떻게 할지 모르겠죠. 금리 인하를 쉽게 할 수 없는 경우의 수도 있지만 만약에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이 PMI의 하락은 훨씬 더 급격합니다. 제가 앞부분에 설명드린 것처럼 왜 실질 지표가 반영되는 매크로 지표는 급격하게 이미 침체를 말하고 있느냐 설명드렸죠? 그거는 앞으로 점점 더 심각하게 나빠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연준이 명목 지표에서 나타나는 고용만 갖고 계속 버틸 수가 없어요. 고용 지표는 과거 어느 때하고 다르게 특별한 현상을 지금 보이고 있는데 그건 조금 이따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이번에 그 연준의 9월달 내지는 이번에 그 연준의 그런 어떤 태도는 좀 더 강경해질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기본적으로는 PMI 지표나 소비자 신뢰지수 같은 것들, 저런 매크로 지표들은 아주 급격하게 안 좋아질 가능성이, 빠르게 안 좋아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지금 생각하는 것보다는 훨씬 위협적인 지표가 나올 가능성이 많이 있다라고 봐야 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94년도는 5개월의 금리를 인하했고 2019년도는 7개월 이후에 인하했다. 그런가 하면 우리가 좀 걱정스러운 거죠. 금리를 인하했다가 다시 재차 인상한 적도 있었습니다. 보시면 기준금리를 내렸다가 다시 올렸던 거 70년대, 그 다음에 81년에서 82년 볼커가 아예 내리기 전에 한번 내렸다가 다시 올린 겁니다. 왜? 보시면 왜 그랬어요? 물가지수가 다시 기어 올라왔기 때문에. 연준은 저런 사례들을 다 보고 있기 때문에 아예 물가가 죽지 않으면 금리 인상을 멈추지 않는다는 태도를 일관되게 얘기할 겁니다. 후행적으로 확인하고 나서야 금리를 인상을 멈추겠다라고 말한 거죠. 요번에 제롬 파월의 코멘트를 시장이 잘못 오해했다라고 계속해서 시장에서 이사들에 의해서 얘기되는 이유도 그런 이유입니다. 너무 쉽게 연준이 돌아설 거라고 생각하지 마라라는 거고요. 생각하지 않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